주민총회 사회를 맡은 주민자치회 간사 최금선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제3회 왕십리 도선동 주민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국기 노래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왕십리 도선동 주민자치회 전수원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왕십리도선동 주민자치회 회장 전수원입니다. 계속되는 코로나와 예년에 없던 폭염과 폭우가 있었지만 우리 모두는 오늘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참석하여서 이 대면으로 총회를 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특별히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지금 거의 도착하셨습니다. 정원오 구청장님과 그리고 시구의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든 자치위원님들 모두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무엇보다 대면하여 총회를 이렇게 개최하게 되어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왕십리도선동 주민자치회는 2021년 11월에 2기가 출발하여 내년도 자치계획 발굴과 함께 주민자치회 실행사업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기회의와 분과회의를 진행하면서 각 분과별로 사업 의제들을 발굴하고 세워진 자치계획은 유관부서 검토와 정책 공유를 통해 자치계획 8개를 주민총회 안건으로 올렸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22일과 23일 이틀간 사전투표를 실시하였던 바 위원들의 협조와 행정직원들의 수고와 무엇보다도 땡볕 속에서도 284명이라는 많은 주민들께서 참여하셔서 기대 이상의 투표율을 보여주셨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항상 적극적으로 동참하시며 많은 관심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세 번째 맞이하는 왕도동 주민총회의 인사의 말씀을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특별시의회 구미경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성동구의회 남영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성동구의회 정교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종균 의원님 이제 참석하셨습니다. 잠깐 인사, 네, 전종균 의원님. 마지막으로 청계천, 중랑천 변 등 수해 현장을 돌아보시며 국민 안전과 민생 안정을 위해 노력하시고 8년 연속 일자리 대상 수상으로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 계시는 정원오 구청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여러 단체장님들께서 참석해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모두 소개를 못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참석 내빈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45년 동안 국민의 오랜 숙원 사업인 삼표 공장 철거를 완료하고 서울의 랜드마크 조성을 추진하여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안전한 성동을 만들고 계시는 정원오 성동구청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청장 정원오입니다. 오늘 왕십리 도선동 주민총회인데요. 주민총회는 그동안 왕십리 도선동이 조금 더 살기 좋고 조금 더 행복한 동이 되기 위해서 어떤 일이 필요한지 또 어떤 실천을 해야 될지 이런 내용들을 주민들의 대표인 주민자치위원들께서 중심이 돼서 의논을 오랫동안 해오고 그중에 이제 어느 정도로 의견이 모아진 것을 안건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제출하고 그러면 주민들께서 거기에 투표를 해서 투표도 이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다 이제 신원을 밝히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투표랑 똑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투표를 다 마친 것을 우선순위를 정해서 다득표 순으로 우선순위를 정해서 결정을 하는 날입니다. 그렇게 결정을 해주시면 여기 있는 저와 또 우리 의원님들과 우리 동장님 또 우리 구청 직원, 동 직원들이 함께 실천을 해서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또 주민들이 직접 실천하는 것도 있고요. 예, 그렇게 결정하는 겁니다. 진정한 민주주의 룰이죠. 주민들께서 결정하고 공무원들은 일하고. 맞죠? 예. <laughs> 예, 그러면 오늘 그만큼 뜻깊고 아주 참 소중한 일이 열리는 날입니다. 오늘 총회가 잘 끝까지 이루어져서 소중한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왕십리 도선동은 누가 뭐래도 성동구의 1번 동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여러 가지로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성동구 하면 왕십리죠. 예, 그래서 또 이 인구도 또 굉장히 많은 동이고 해서 왕십리 도선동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여러 가지 요청사항도 있지만 왕도동이 다 좋은데 지금 중학교 문제로 여러 가지로 좀 아쉬운 점이 있다 이런 말씀하셔서 그동안 노력해온 결과 중학교 문제는 곧 이제 올 상반기에 교육청하고 협의가 됐지 않습니까? 교육청에서 추진하기로 했고 그 방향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곧 이제 어떤 지금 추진 중에 있다. 근데 이것은 타이밍에 따라서 적절한 타이밍에 발표가 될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거 있으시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교육감과 교육청과 이런 부분들의 의지가 확고하기 때문에 그리고 방안도 지금 뭐 제가 말할 수 없어서 그렇지만 거의 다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끝까지 결실을, 소중한 결실을 맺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오늘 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서울특별시의회 구미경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서울시의회 의원 구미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언제든 연락 주시고 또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주민총회가 왕십리 도선동의 무한한 발전을 위해서 좋은 결과와 또 뜻깊은 행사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동구의회 남연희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단결된 모습, 우리 오늘 전수원 회장님께서 주민자치 총회를 준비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분과위원장님, 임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런 수고로움이 도선동의 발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주민자치회가 정말 주민이 주인이 되는 지방분권 시대가 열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은 의제 발굴 또 하셨으니 잘 수립해서 정말 다른 동보다도 어느 동보다도 도선동 발전을 정말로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옆에서 여러분들 활동하신 모습 지켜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곁에서 함께하는 남연희 구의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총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성동구의회 정교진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정교진 성동구의원입니다. 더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찾아뵐 때는 여러분들이 아, 자네가 구의원이구만 할 말씀이 나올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을 길게 하면 혼나기 때문에 저의 조그만 마음을 전합니다. 왕십리 도선동 주민자치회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동구의회 전정균 의원님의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성동구의회 전정균 의원입니다. 저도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 많은 의제들이 나왔고 구민들이 직접 선정한 의제들이 뭐가 됐는지 저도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왕십리 도선동 주민총회 축하드립니다.
주민총회를 위해 귀한 발걸음을 내주신 정원오 구청장님 및 내빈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지금부터 왕십리 도선동 주민자치회 전수원 회장님의 자치계획 보고가 있겠습니다.
정기회의를 비롯 분과회의까지 매월 진행하며 각 분과별로 내년도 사업계획 의제들을 발굴하였고 단체장님들 그리고 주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 2022년 왕십리 도선동 주민자치회 사업 추진 경과를 배동일 부회장님과 송해남 부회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왕십리 도선동 주민자치회 부회장 배동일입니다.
송해남.
지금부터 왕십리 도선동 주민자치회 2022년 경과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민자치회 회의 보고입니다. 정기회의 3번, 줌회의 함께 총 7회를 했습니다. 임원 및 민관협의회 회의 총 6회, 분과회의는 4개 분과별로 비대면 회의와 대면 회의로 진행했습니다. 임시회의는 총회 준비위원회 회의와 의제 제안서 컨설팅과 정책 공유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 주민자치회 실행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첫째, 왕십리 도선동만의 특화사업 왕도 전통장 만들기가 3월 14일부터 17일, 18일에 있었습니다. 다음은 분과별 실행사업 진행 상황입니다. 자치회관 운영분과 정리수납과정 배우기를 6월 14일부터 총 8회에 걸쳐서 매주 화요일 진행했습니다. 마을공동체 분과에서는 찾아가는 실버교실에 한지 부채 만들기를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건강복지분과는 안부 묻는 마을 주민자치 돌봄 봉사단 사업에 15가구를 발굴하여 2인 1조로 구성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미디어 분과는 분과 활성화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낸 2023년도 자치계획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먼저 주민자치활동 지원 사업입니다. 자치회관 운영분과의 왕도 마을학교, 마을공동체 분과의 깨끗한 왕도 마을 만들기와 왕도 리더십 아카데미, 건강복지분과의 건강한 다이어트 자전거 클럽과 반려식물로 행복해지자, 미디어 분과의 마을 속의 우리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다음은 동단위 시민참여 예산사업으로 자치회관 운영분과, 건강복지분과, 마을공동체분과, 미디어 분과와 함께하는 왕도 한마음 축제, 자치회관 운영분과가 하는 왕도 지그재그 바느질 공방이 있습니다. 총 8개의 자치계획 총회 안건으로 상정하고 얼마 전 왕십리 도선동 주민을 대상으로 22일, 23일 이틀에 걸쳐서 우선순위 주민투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왕십리 도선동 환경과 기후를 생각하여 EM 발효기를 설치하여 주민들에게 무료로 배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진행사항 말씀드리고 이상으로 22년도 왕십리 도선동 주민자치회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명수 감사님의 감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왕십리 도선동 주민자치회 감사 공영수입니다. 제2기 주민자치회가 구성된 2021년 11월 19일부터 2022년 7월 31일까지의 주민자치회 사업 등에 대한 감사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회계와 관련하여 각종 증빙 자료를 세부적으로 검토한 결과 집행 기준과 비목에 맞게 예산이 잘 집행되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아울러 성동구청 자치행정과로부터 분기별로 회계 관련 점검을 받았는 바 사업비 예산 등이 이 기준에 맞게 적정하게 편성되어 집행되고 있고 증빙자료 또한 잘 갖추어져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 업무와 관련해서는 정기 및 임원회의 자료와 회의록 작성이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제반 자료 검토 결과 올해 상반기 모든 업무가 원활히 이루어졌다고 판단됩니다. 올해 남은 기간 동안에도 활기차게 분과별 활동 등을 계속 이어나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사업과 관련해서는 2022년에는 각 분과별로 위원장 및 위원님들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의제 개발을 위한 전문가 초빙 워크숍을 개최하는 한편 수차례에 걸친 분과회의 및 마을 탐방을 실시하는 등 활발하게 분과 활동을 해주셨습니다. 주민자치의 실질적 활동단인 분과를 총괄하는 각 분과위원장을 비롯한 분과위원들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짧은 시간에도 의미 있는 의제 발굴과 실행이 가능했다고 생각됩니다. 그 밖에 주민자치회 관련 통장 및 직인 등 제반 서류들은 주민자치회 사무국에서 일괄적으로 정확하게 관리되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끝으로 수고하신 모든 자치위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특히 코로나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안정적이고도 효율적으로 주민자치회를 운영하여 주신 회장, 부회장님과 이 모든 업무를 실무적으로 추진해 주신 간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제3회 왕십리 도선동 주민총회 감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2023년 실행사업 의제 발굴을 하였습니다. 주민자치 지원사업과 동단위 계획형 시민참여 예산사업 설명이 있겠습니다. 먼저 주민이 행복한 왕도 한마음 축제를 4개 분과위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손을 흔들어 주세요.
주민이 행복한 왕도 한마음 축제는 동단위 사업으로 추진하며 예산액은 1236만 원이고 왕십리 도선동 주민들을 위한 축제로 만들고자 합니다. 왕십리 도선동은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발 부츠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를 걸어다니며 곳곳 숨어있는 이야기들을 찾고 남녀노소 다 함께 소통하고 화합하는 한마음 축제를 통해 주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마을이 되도록.
네, 우리 모두 함께 마음을 모으고 특히 어린이집과 초등학교를 연계하여 어린이와 주민을 대상으로 그림 전시회 등 다채롭고 풍부한 콘텐츠로 축제를 운영하여.
왕십리 도선동 주택과 아파트의 원활한 교류 증진과 화합을 이끌어내어 마을에 대한 애정을 고취시키고자 하며 우리 모두가 살기 좋은 주민이 행복한 왕십리 도선동을 만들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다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왕십리 도선동 화합과 교류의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자치회관 운영분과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자치회관 운영분과 분과위원장 정혜윤입니다.
분과위원 김금숙.
이경자입니다. 2023년도 주민자치활동 지원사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제는 왕도 마을학교입니다. 예산액은 500만 원입니다. 왕도 마을학교를 운영하여 지역 전문가를 발굴, 주민 강사를 만들어내고 그 강사를 활용한 다양한 프로그램 개설을 진행하여 일자리 창출도 하려고 합니다.
길어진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우울해진 마음을 달래주며 생활에 활력을 주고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바른마음 교실을 10회 운영하고 제철에 나오는 야채로 친환경 바른 먹거리 교실을 4회 운영하여 주민들의 건강을 챙기려고 합니다.
다음은 동단위 사업 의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제명은 왕도 지그재그 바느질방이며 예산액은 630만 원입니다.
주민 대상으로 재봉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폭넓은 문화생활 향유에 기여하며 배운 지식을 토대로 취약계층 봉사활동을 진행하여 주민 네트워크 형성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마스크, 에코백, 커튼, 파우치, 방석 등 여러 가지 만든 물품은 나눔을 통한 봉사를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을 공동체 분과 나와주세요.
2023년도 마을 공동체 분과 사업 의제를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제는 깨끗한 왕도 만들기 사업으로 예산액은 300만 원입니다. 왕십리 도선동 홍익동 주택가의 깨끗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하여 유관 단체들과 협력하여 조직적으로 캠페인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장마철 하수구 역류와 막힘 현상의 원인인 담배꽁초 문제와 주민 건강을 위한 금연 효과 등 인식 개선 캠페인을 함께 펼쳐나가고자 합니다. 두 번째 의제는 왕십리 도선동 리더십 아카데미입니다. 소요 예산은 400만 원이며 주민자치 특강 3강, 알아두면 쓸모있는 세금 상식 알뜰 세상 2강, 총 5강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주민자치의 역할과 자세를 배우고 활성화 방안을 논의해 주민자치의 꽃을 피우고자 합니다. 아카데미를 하는 목적은 우리 주민들이 자발적, 주체적으로 자치활동에 참여하는 과정을 만들어내는 역량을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지역 공동체가 성공적으로 정착되고 나아가 주민자치를 실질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리더가 양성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박수 크게 한번 더 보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건강복지분과입니다. 분과위원장님께서 PPT로 설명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건강복지분과장 송병식입니다. 저희 2023년도 의제는 두 개를 선정을 했습니다. 건강한 자전거를 통한 클럽을 운영을 하면서 건강을 챙기고 또 반려식물을 키우면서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저희의 힐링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 의제를 선정을 했습니다. 먼저 건강복지분과에서 선정한 자전거 타기에 대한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화두는 건강이죠. 저희 복지분과가 추구하는 것은. 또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집에만 계시다 보니까 비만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다이어트를 자전거를 통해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전문 강사와 함께 특히 성동구에 자전거 연맹이 있고요. 또 자전거를 가지고 충분히 교육을 할 수 있는 전문 강사님을 모시고 팀을 만들어서 15명 내지 20명 이런 그룹을 지어가지고 야유회에서 저희들이 자전거를 타면서 본인의 체격과 본인의 성격에 맞도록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맞춤형 건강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내년도 3월부터 10월까지 장소는 왕십리 도선동과 야유회에서 자전거 전문 교육장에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반려식물로 행복해지자의 프로그램인데요. 집에 화초 하나씩은 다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런 화초를 키우면서 혼자만이 아니라 이웃과 교감하면서 힐링하고 서로가 소통하면서 이 과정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이런 채널을 통해 가지고 저희 모두에게 안정적인 정신적 치유를 함께 해나가자는 프로그램입니다. 주민과 함께 소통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 모두가 좀 더 친숙해질 수 있는 것들이고요. 집에 있는 화분, 집에 있는 화초 이런 것들도 잘 키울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 저희들이 반려식물을 키우면서 서로의 친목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디어 분과위원장님께서 직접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디어 분과위원장 황화자입니다. 마을 속의 우리 이야기라는 이제 것을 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여기 자치센터 안에 9월 한 20일 이후에 마을 방송국을 개국하려고 합니다. 이게 17개 동에서는 처음 있는 일입니다. 마을 방송국이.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모든 장비와 시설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1인 크리에이터를 양성하고 마을에 누구든지 영상을 찍어서 편집해갖고 자기 유튜브에다가 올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지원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주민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또 여기가 뉴타운이기 때문에 없어지는 것도 많았었고 과거에 살아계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아 홍보하고자 합니다. 예산은 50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도선동 주민을 상대로 하며 3월부터 11월까지 해서 끝내려고 합니다. 사업 내용은 주민 참여자 모집 및 교육, 그 다음에 촬영 및 기록 제작, 편집 및 평가 이런 것들을 이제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마을 방송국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활동에 많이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권수원 회장님께서 마을 의제 우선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
2023년 자치계획 우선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올해 왕십리 도선동 주민자치회에서 발굴한 내년도 주민자치활동 지원 사업에는 주민제 사업으로 6가지, 동단위 사업으로 2가지가 있는데 이 8개의 자치계획으로 지난 2일간 월요일과 화요일 날 도선공원하고 화요일에는 우리 동센터 앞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투표 결과 보시면은 주민자치활동으로 6위는 미디어 분과의 마을 속의 우리 이야기가 되고요. 5위는 건강복지분과의 건강 다이어트 자전거 클럽, 4위는 건강복지분과의 반려식물로 행복해지자, 3위는 마을 공동체 분과의 왕도 마을 만들기, 1위는 마을 공동체 분과의 왕도 리더십 아카데미가 됐습니다. 2위는 자치회관 운영분과의 왕도 마을학교입니다. 다음은 동단위 시민참여 예산입니다. 1위는 4개의 분과가 함께하는 주민이 행복한 왕도 한마음 축제가 됐습니다. 2위는 자치회관 운영분과의 지그재그 바느질 공방이 되었습니다. 활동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본 행사는 추후 영상으로 제작되어 모든 주민들과 공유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2022년 제3회 왕십리 도선동 주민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